육신을 따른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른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라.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 법에 굴복하지 않을 뿐 아니야 할 수도 없음이라. 육신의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느니라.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 육신이 있지 아니하고 영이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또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시면 몸은 죄로 말미암아 죽은 것이나 영은 의로 말미암아 살아있는 것이니라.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은 몸도 살리시리라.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빚진 자로 되 육신의 길로 육신대로 살 것이 아니라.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 받는 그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아멘. 우리는 예수 믿는 것은 육신을 따른 삶을 더 이상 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는 두 가지 삶이 있습니다. 육신을 위해 사느냐, 주님을 위해 사느냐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지금 여러분이 살아가는 신앙입니다. 육신은 모두가 나 중심이에요. 육신은 절대로 주님 중심이 아닙니다. 나 중심이에요. 나, 내 가정, 내가 하는 일이에요. 그러니까 육신으로 산다는 것은요, 과거에 그냥 나의 모습 그대로 사는 겁니다. 내가 사는 모습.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나 우리가 영으로 사는 것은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내가 지었던 죄값으로 말미암아 앞으로 당할 영원한 형벌을 대신 그분이 받아주신 겁니다. 그래서 육신대로 살면은 우리는 더 이상 믿음 안에 들어왔지만 믿음으로 사는 건 아니거든요. 그분 예수님은 우리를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심으로 그것이 바로 우리를 위한 것이라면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섬기고 사는 것은 그 전부 나를 위한 거예요. 그분 우리에게 이런 표현이 적당할지 몰라도요, 여러분 하나님께 도움되는 인생은 아무도 없습니다.
여러분 뭘로 하나님 도움 드리겠습니까? 여러분 도움을 안 줘도 그분은 영원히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은 그분에게 영광 안 돌려도 그분은 영원히 영광으로 충만한 분입니다. 여러분 좀 도와주면 하나님이 힘을 더 얻을까요? 그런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우리를 만드신 이유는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에게 보여줘서 우리가 만족해하고 즐거워하는 것, 그리고 그들을 사랑하시는, 얼마나 사랑하시는 그 주님을 우리가 알아보는 겁니다. 그래서 실제로 예수를 믿고 사는 것은 실제로 나를 가장 사랑하는 길입니다. 이거 몰라서 그래요. 근데 오늘 기독교인들이요, 뭐 어느 교회나 마찬가지예요. 벌써 교회에서, 죄송합니다, 목사, 장로, 오래 신앙생활한 사람 육신으로 돌아간 거 얼마나 많은지 알아요? 제가 이월 일일부터 저녁 기도 없앨 겁니다. 왜냐? 좀 편하겠다는 겁니다. 저는 우리 성도를 위해서요, 얼마든지 희생할 각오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육신 중심으로 자꾸 돌아가는 거예요. 교회가 어떤 목사님은 새벽 기도를 안 하시고 저녁 기도 하신다 그래요. 저는 그게 잘못됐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낮 기도하면 안 됩니까? 자정 열두 시에 기도하면 안 됩니까? 온 성도가 같이 모여서 기도할 수 있는 가장 좋은 시간이 있다면 그게 가장 합리적인 겁니다. 근데 지금 기도도 얼마 안 되는 숫자가 둘로 나눠지는 거예요. 여러분, 몸이 피곤하다고 진짜 피곤한 것인지 아십니까? 우리는 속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몸뚱아리가 신이에요, 신. 여러분 어제 여러분의 주된 생각이 무엇입니까? 그게 여러분의 신앙이에요. 여러분이 하나님의 교회, 그리스도의 교회, 교회라 합니까? 이 목사가 주도하는 게 교회가 아닙니다. 목사가 그 건물이 아니고 목사가 여기 직장이 아닙니다. 이건 여러분이 그리스도를 섬기기 위한 신앙 공동체입니다. 그러면 교회에 관심이 있습니까? 네, 솔직히 얘기하지만 목사가 해야 된다는 건 교회가 슬픈 일입니다. 여러분이 교회 안에서 여러분이 역할을 감당해야 하는데 오늘 이 새벽에 나와서 기도하는 것이 너무 귀하잖아요. 예수님이 내가 예배당 일하는 것이 내가 잘 해야 여러분 주일날 와서 예배드리기에 불편이 없을 거 아닙니까? 그렇죠? 주를 잘 섬기게 한 거죠. 우리 과거에 육신대로 살았잖아요. 팔 장 일 절 칠 장 보면요, 우리 인간은 예수님이 아니면 희망이 없는 존재입니다. 그게 칠 장이에요. 그래서 우리 지체 속에는 죄법이 있어서 우리는 죄 가운데로 자꾸 끌려간다는 그런 걸 말하는 게 칠 장이거든요. 희망이 없습니다. 이십칠 장 이십사 절 보니까 오라 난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이십오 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그런즉 네 자신이 마음으로는 하나님 법을 육신으로는 죄 법을 섬기노라. 그렇죠. 우리는 안에, 우리 안에 두 사람이 있어요. 죄법과 하나님 법. 죄법을 섬기는 자가 육신에 산 자요. 하나님 법을 섬기는 자가 영으로 사는 자예요. 근데 우리는 죄법을 섬겼던 우리들이 하나님 법으로 돌아올 수 있나요? 돌아올 수 없어요. 우리는 죄법을 섬기기 때문에 죄인입니다. 그래서 팔 장 일 절에 예수님이 그 인생의 죄값을 청산해 주었다는 겁니다. 팔 절에 인간의 죄법을 청산한 그 답이 팔 장 일 절 이 절입니다. 근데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여러분, 죄 있는 사람이 아무리 착하게 살아도 죄인이에요. 그 죄를 용서받지 못한다면. 그렇잖아요. 이 절에 그리스도 예수 안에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다. 삼 절에 율법 육신으로 말미암아 연약하여 할 수 없는 것을 하나님은 하셨다. 우리가 할 수 없으니까. 곧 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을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보내어 육신죄를 정하사, 이 정했다는 말은 육신죄를 그에게 심판했다는 거죠. 그에게 판결 내렸다.
육신을 따르지 않고 그 영을 따라 행하는 우리에게 율법의 요구가 이루어지게 하려 하심이라. 이제는 육신대로 살지 않고 영을 따라 산다. 이 말은 하나님을 따라 산다는 말입니다. 하나님을 따라 산다는 거예요. 그 사람들에게 기회를 주었다는 겁니다. 율법의 요구를 예수님이 대신 이루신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율법 아래에 있으면 여러분과 제가 절망입니다. 예배당에 나온다 해도, 내가 종교적인 행위를 한다 해도 예수의 십자가 공로 없이는 우리는 망할 자입니다. 그 율법의 요구를 예수님이 이루신 거예요. 그래서 이제부터 육신을 따르지 않아요. 여러분이 어떻게 주 뜻대로 살까? 어떻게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잘 섬길까? 어떻게 믿음이 연약한 내 가족과 이웃들을 믿음으로 세울까? 이런 것이 여러분의 생각이라면 여러분 영의 사람이에요. 그래도 <clears throat> 우리 성도님이 혼자 계셔서 같이 점심을 먹었어요. 먹는데 이분이 계속 정치 얘기를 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정치를 바꿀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못 바꿀 일들을 가지고 너무나 많이 고민합니다. 여러분, 이 땅에 살면서요, 여러분이 부질없는 일에 간섭을 많이 합니다. 진짜로 해야 될 일을 하지 않고요. 자녀 걱정 많이 하죠. 여러분, 그 걱정한다고 자녀의 삶에 큰 변화가 있습니까? 없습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기도해 드릴 뿐입니다. 육신의 요구를 따르고 있다면 여러분은 신실한 그리스도인 아닙니다. 점점 점점 여러분과 제가 육신대로 사는가? 목사님 저도 그래요. 제 몸이 편하고 제 삶이 편하게 산다면 목사나 이름 갖고 이제 육신대로 사는 거예요. 여러분 속이면 안 돼요. 여러분의 삶에 무엇이 내 중심 가치인가? 그겁니다. 날씨가 추워서 어제 어떤 구역장이 저한테 문자를 보냈어요. 목사님, 이번 주 추운데 구역 예배를 안 드리면 어떨까요? 제가 한참 이 문제 가지고 고민했어요. 왜냐하면 날씨가 추운 게 우리가 구역 예배 드리는 거 무슨 관계가 있습니까? 솔직히 그렇지 않습니까? 구역장의 믿음이 이 정도로 지금 떨어지고 있구나 하는 생각을 가졌어요.
뭐 안, 안 보이면 뭐 안 보이니까 할 수 없지만은 내게 준 이 사명이 얼마나 얼마나 귀한지 몰라요. 예수님 모여서 예배하고, 여러분 주일학교도요, 한 애가 서면 주일학교에 섭니다. 중고등학교에도 그게 믿음이 한 애가 서면 다른 애가 같이 섭니다. 청년부도 마찬가지요. 한주 청년이 믿음으로 서면요, 분위기가 쫙 끌려요. 교회도 집사님들이요, 으쌰으쌰하고 믿음으로 서잖아요. 전도 안 나가면 우리 막 전도에 합류하고 막 열심히 하자고. 교회가 분위기가 달라져요. 영적인 분위기를 주도해야 되는데 육적인 분위기로 흘러간다면 교회는 슬픈 일입니다. 앞장선 일꾼들이 다른 사람의 삶에 믿음으로 떨어진 데 담대함을 주는 거예요. 예배 나오지 않는 데 대한 담대함을 주는 거예요. 이건 비극이에요, 비극. 주를 섬긴 데 담대함을 가져야 되는데 이제 이 믿음에서 물러가고, 여러분 세우신 목사를 어렵게 생각하지 않으면요, 주님 어림도 없어요. 세우신 목사를 어렵게 생각해야 돼요. 목사가 한마디 하면요, 두려워할 줄 알아야 돼요. 제가 언제 제 권위 나타낸 적이 있습니까? 제가 어제 혼자서 사다리 잡고 올라가가지고 하루 종일 일했어요. 아내하고 필요하면 좀 돈 얻어가 다음 주에는 영상에 나와야 될 거 아니겠어요. 어쨌든 우선 이번 주에 서울에 부탁을 해도 연락이 빨리 오지 않으니까 어쨌든 하나님 일은 대충 하면 안 됩니다. 세상에는 대충 할 수도 있을지 뭐도 그것도 그러면 안 되지만은 하나님 섬기는 건요, 대충 하면 안 돼요. 구역장 대충 하면 구역 무너지는 거예요. 빤한 겁니다. 저도 제 안에서 목사 일을 대충 하고 싶은 마음이 올라와요. 싸워요. 우리 성곡교회는요, 제가 개척했으니까 제가 어떻게 하더라도 말하지 않지만 전 주님이 두려워요. 저를 위해서 십자가에 살을 찢고 피를 쏟으신 주님이 두려워요. 여러분, 여러분이 예수 믿는 것이 고귀하게 만드십시오. 여러분 믿는 게요, 대표기도 하면 하는 그 단어 하나를 저는 얼마나 관심 있게 듣는지 모릅니다. 왜? 여러분 믿음이니까. 육신을 따르지 마세요. 이 욕구가 강렬합니다. 영을 따르면요, 그 다음부터 하나님이 해결하셔. 아시겠어요? 영을 따라야 하나님이 해결하시죠. 주님 안 따라간데 주님은 뭐 하겠습니까? 세상으로 더 나가지. 그렇잖아요.
다음 주일이 우리 교회 창립 삼십 주년이에요. 내가 그 얘기하지 않는 이유가요, 관심 갖는 사람 얼마나 있겠습니까? 주님께서 이 땅에 성곡교회를 세워가지고 얼마나, 여러분, 저는 오늘 이 새벽에 모인 얼마 안 되는 숫자라도 여러분이 믿음으로 교회 중심으로 서고 주님 중심으로 서고 육신을 따르지 않으면요, 우리 성곡교회는요 얼마인지, 저는 항상 이런 생각이에요. 저만 바로 서면 성곡교회 바로 선다. 안 흔들린다. 뭔가 기준이 있어야 돼, 기준이. 여러분 영적으로 담대하시기 바랍니다. 육신을 따르지 마세요. 영을 따르세요. 언제나 우리는 그래서 육신을 따르지 않고 다른 자는 육신의 일을 생각하고 영을 따르는 영의 일을 생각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우리 원래 모습으로 똑같이 돌아가는 거예요. 그냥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라. 할렐루야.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뭐가 된다고요? 원수가 된다고 그랬어요. 하나님에게 굴복하지 않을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습니다. 관심 없어요. 육신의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느니라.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내가 육신에 있지 않고 영에 있나니. 할렐루야. 육신에 있지 않고 영에 있습니다. 이 영에 있다는 것은 언제나 주님 마음이 내 안에 와 있는 거예요. 그 영이 있는 거예요. 세상의 가치가 내 안에 들어있으면 그 육신이죠. 그렇게 내 안에 계시면 몸은 죄로 말미암아 죽은 것이나 이 몸의 사욕을 따르지 않습니다. 죽은 것 같아요. 이 세상에 뭐 살았던 그 지난날의 삶에 대해서는 죽었어요. 영은 의로 말미암아 살아있는 것이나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시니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시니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여러분, 난 우리 성도들에게 물어보면요, 이런 말을 하시는 분이 많습니다. 우리 믿음 주님만 사랑합니다. 그래요. 저는 그 말 안 믿어요. 주님 사랑한다는 말보다 더 중요한 말은요, 내가 내가 뭘 중심으로 생각하고 있냐는 거예요. 내 가치가.
영을 중심으로 생각하느냐, 육을 중심으로 생각하느냐. 영은 하나님이시고 육은 납니다. 쉽게 생각하세요. 영은 하나님이시고 육은 납니다. 영은 하나님 말씀이고 육은 내 생각입니다. 영을 따릅니까? 오늘 교회는요, 회개 아주 싫어해요. 여러분, 지옥, 천국, 기독교인들이 매력적인 단어가 아니라고 요즘 그렇게 말해요. 그러나 여러분, 아닙니다. 우리는 정말 중요한 것이 우리는 천국입니다. 영생입니다. 이 믿음으로 여러분이 굳게 서기를 바랍니다. 십이 절에 형제들아, 우리가 빚진 자로 되 육신에게 져서 육신대로 살 것이 아니라, 마치 내가 이렇게 하지 아니하면 안 되는 것처럼요, 세상에 빚진 자처럼 몸부림치는 거예요. 성공해 보겠다고, 잘 살아보겠다고 빚진 자처럼 몸부림치는 거예요. 육신은 죽을 때까지 여러분에게 요구합니다. 육신의 요구를 다 수용하면 믿음 생활 못합니다. 육신의 육신대로 그렇게 살지 마세요. 자, 우리 한 절 더 볼까요? 넘어가서 로마서 십삼 장 보겠습니다. 십삼 장 팔 절 말씀 보겠습니다. 십삼 장 팔 절 시작. 피차 사랑의 빚 외에 아무에게든지 아무 빚도 지지 말라. 남을 사랑한 자는 율법을 다 이루었느니라. 간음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도적질하지 말라, 탐내지 말라 한 것과 그 외에 다른 계명이 있을지라도 내 이웃을 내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신 그 말씀 가운데 다 들었느니라. 사랑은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나니 그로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라. 아멘. 우리는 사랑의 빚진 자예요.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요, 아무리 갚아도 갚아도 하나님의 사랑의 빚은 갚을 길이 없죠. 육신의 빚도 마찬가지예요. 아무리 살아도 살아도 끝없이 욕심 나오는 게 육신이죠. 맞지요? 그 이 생은 두 가지 빚진 자로 살아가요. 육신대로 지금 살거나 사랑의 빚자로 살거나. 그래서 주님 사랑하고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 사랑하고 성도 사랑하고, 이것은요 영원히 갚을 수 없는 빚처럼 생각하고 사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육신적으로 계속 살아요. 굉장히 육신적으로 사는 사람은 합리적입니다. 틀린 말이 아니에요.
요즘 교회가요, 주일 오후 예배가 없어져요. 주일 저녁 예배 드리던 교회가 이제는 예배 마치면 식사하고 예배 드리다가 아 이제 집에서 가족끼리 드리자 해서 없어지고 수예배도 없어지고 교회는 점점 편리주로 돌아갑니다. 초대교회는 날마다 모이기를 힘썼습니다. 나는 추운 날씨에 나온 여러분 보니까 너무 감사해요. 그래서 이렇게 귀한 말씀 주는 겁니다. 여러분 책망이 아니고 위로입니다. 위로. 여러분 육, 육, 육신 같으면 오늘 안 나와요. 새벽에. 할렐루야. 육신대로 산다면 오늘 새벽에 나왔겠어요? 귀찮지. 영으로 살려니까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귀한 거 아니에요. 저도 이 새벽에 사실 여기 늦게 나왔지만 조금 시간대에 나왔지만 제가 일찍 세 시 좀 지나서 네 시 되기 전에 일어났어요. 일어나서 이 말씀을 읽고 묵상하면서 어쨌든 여러분 육을 따라 살지 말고 영을 따라 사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세상에는 두 종류의 사람밖에 없어요. 믿음이 좋다는 것이 아니라 육신을 따라 사는 사람이냐 영을 따라 사는 사람, 두 종류밖에 없어요. 믿음 좋다는 말은 나 믿음 안 좋아 버려. 그러면 누가 합니까? 나는 지금 이렇게 하지만 내 중심은 주님께 있습니다. 얼마나 하기 좋은 말이에요. 그건요, 마귀가 우리에게 주는 합리성입니다. 사람은요, 내 마음이 있는 곳에 모든 것이 다 따라가는 겁니다. 시간도 생각도 다 따라가는 겁니다. 여러분, 사랑의 빚진 자로 사세요. 육신대로 살지 말고요. 육신의 빚진 자로 살지 말고 사랑의 빚진 자로 살라는 거예요. 끝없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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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신의 빚진 자로 살지 말고 끝없이 끝없이 사랑의 빚진 자로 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가요, 큰 소리를 치면서 나 따라라 이래 안 해도 가만히 내가 주님을 따라가면요, 주위에서 이렇게 영적인 분위기가 세워져요. 세워져요. 여러분이 믿음으로 서잖아요. 그러면 가족들이요, 쭉 이렇게 여러분의 영적인 삶을 중심으로 이렇게 정리가 되는 거예요. 정리가 되는 거예요. 구역도 마찬가지고 교사도 마찬가지고 다 정리가 돼요. 내가 믿음으로 딱 사잖아요. 여러분 이 땅에 살면서 오늘 아침에 꼭 두 가지를 기억하세요. 육신의 빚진 자로 살 것이냐, 영의 빚진 자로 살 것, 사랑의 빚진 자로 살 것이냐. 육신의 빚진 자, 사랑의 빚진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이 살아가는 삶이 이천십팔 년 우리가 평안할 수 있는 삶은요, 육신을 따라가면요 계속 지쳐요. 어제 뉴스를 잠깐 보니까 어떤 연예인이 이런 말 했더라고요. 연예인 가운데서 사십 퍼센트가 우울증이다 앓고 있다는 거예요. 이 세상의 최고의 각광을 받고 있는 스타 직업이 우울증이 사십 퍼센트. 우울증 치료받다가 어쨌든 목숨 잃은 그런 얘기도 어제 뉴스에서 내가 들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세상에 우리가 추구하고자 하는 그 대상이 육신이 아니고 여러분이 사랑의 빈자로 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일 먼저는 여러분을 사랑하세요. 여러분 너무나 귀한 존재입니다. 여러분 자신을요 귀하게 생각하세요. 할렐루야. 주님이 나를 너무나 귀하게 보시는구나. 여러분 자신에 대한 자존감을 높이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이 아침에 뭘 기도하더라도 주님 들으십니다. 어떤 문제라도 주님은 해결하십니다. 여러분의 삶을 위해서 주님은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분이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